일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함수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삼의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구하는 문제다. 그쵸? 가조건 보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 일의 두 배가 fx 플러스 에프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랑 같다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조건을 가지고는 에프엑스의 차수에 대해서 알 수 있어야 되겠다. 그쵸? 그 다음 나조건 보니까 에프 영이 사고 large f prime 일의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에프 영이나 f prime, large f prime이나 서로 지금 똑같은 함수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이거를 가지고 유추를 할 수도 있을 건데 에프엑스를 내가 뭐 에이엑스엔 제곱이라고 했어. 뭐 뒤에 뭐 쭈루룩 있을 거고 영이니까 상수항이 사 이렇게 되면 large fx 같은 경우에는 n 플러스 일분의 a의 xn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뭐 사 엑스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생길 거 아니에요. 맞죠? 가조건 보니까 이 식에서 에프 일을 뺀 값의 두 배. 그럼 최고차항만 일단 비교를 해보자고요. 자, n 플러스 일분의 이에이가 될 거고, 맞나? 얘는 최고차항이 x가 곱해진 거야. 그러면 에이엑스의 n 플러스 일이니까 a가 되겠죠. 차수가 이렇게 이에이 n 플러스 일분의 이에이랑 a가 서로 같아야 돼. 맞나? 그러면 얘네를 통해서 우리는 n의 값을 비교해줘야 되는데, 그럼 n에 뭐가 들어가야 돼? 일이 들어가야 되겠네. 아, 그럼 뭐 에프엑스가 일 차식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음, 에프엑스의 값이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쵸? 맞나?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자, 에프 삼 같은 경우에는 삼 에이 플러스 사가 될 건데, 여기에 자, 이걸 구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준 이 조건 뭐 a 플러스 사의 값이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 사를 빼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가 최대고요. 마이너스 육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십사가 최소겠네. 둘이 곱하면 뭐가 된다? 이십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삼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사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의 값은 영이고요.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의 값이 k가 성립할 때 f의 k 플러스 삼의 값을 구하는 문제다. 그쵸? 자, 이 조건 보자마자 우리가 나와야 되는 식이 두 개가 있다. 뭐 x에 일 대입했더니 분모 영이다. 근데 값이 영이니까 분자도 영. 에프 일은 영이 되겠죠. 이 식을 바꿔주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일 얘가 영이 된다는 거죠. 왜? 에프일이 영이니까. 그러면 얘는 뭐? 에프 프라임 일도 영이라는 걸 뜻하죠. 에프일도 영이고 에프 프라임 일도 영이다. 근데 최고차 계수가 사인 삼차 함수다. 에프엑스는 뭐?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또 다른 근을 가진다. 요렇게 나와줘야 돼. 이렇게 식을 적어줘야 우리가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겠다. 그쵸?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식을 보니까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우리 이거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 영 이렇게 될 수 있다. 맞죠? 이게 뭐 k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영일 때, 자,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나요? 일 넣었을 때, 일단 일 넣었을 때 분모 영 되고, 그러면 일부터 영까지의 값이 영이 된다. 그쵸? 맞나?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large 에프 일의 값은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랑 같을 건데 이게 영이 된다는 걸 뜻한다. 그쵸? 어, 이 식을 우리가 요 식에다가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얘를 적분을 해서 사는 빼놓고, 자, 전개를 할 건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거기에 x 마이너스 알파 전개하면 x 세제곱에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이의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알파 x니까 이 알파 플러스 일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겠죠. 적분해주면 사분의 일 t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a 플러스 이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에 이 알파 a 알파죠. 플러스 일에 x t제곱 마이너스 알파 t를 영부터 일까지 적분해주면 되겠다. 그쵸? 이 식을 다 계산해주면 알파의 값이 사분의 일이 나와서 에프엑스가 다시 정리가 되겠죠. 에프엑스는 뭐다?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 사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곱해주면 이렇게 식이 바뀌겠다. 그쵸? 맞나? 그러면, 그러면 얘가 지금 물어보는 게 얘 영 대 맞죠? 그럼 이게 결국 에프 일 물어보는 거죠. 근데 에프 일 넣으면 영이니까 케이가 영이라는 소리야. 그럼 결과적으로 뭐 에프 삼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사 곱하기 십이, 십일에서 정답은 사십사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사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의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 그래프가 나와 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에프엑스 플러스 b라는 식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죠. 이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주어진 콩을 줬으니까 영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가 지금 양수라고 생각하면 그래프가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맞나? 일을 넣었을 때 일을 넣었을 때 여기가 뭐 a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러면 일 넣으면 에프 이의 값은 에프 일 플러스 b라는 소리죠. 그 다음에 영 넣으면 에프 일의 값은 에프 영 더하기 b 이렇게 둘 수 있겠다. 그쵸? 그건 뭔 소리야? 에프 일 얘가 여기에서 영 넣었을 때에서 b만큼 더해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맞나? 그러면 뭐가 돼? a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에서 b가 더해진 거랑 같고, 따라서 a랑 b랑 똑같다라는 결론이 나온다. 그쵸? 여기서 또 그래프가 그려지고 그려지고 이렇게 그래프의 넓이를 구하는 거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부터 삼까지. 그럼 우리는 이 넓이, 여기 적분한 값이랑 여기 사각형을 따로 생각을 할 수 있겠다. 그쵸? 맞나? 이게 이제 a만큼 혹은 b만큼 올라가니까 여기가 뭐가 돼? 이 에이 마이너스 일, 뭐 여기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래프를. 그쵸? 자, 그러면 적분을 그냥 바로 해볼까요? integral 이부터 삼까지로 바로 해도 되겠다. 맞죠? 왜? 얘네가 똑같이 올라가니까 그래프에다 그대로 반영시켜주면 되겠죠. 에프엑스를 적분하라는 것은 이부터 삼까지 원래 함수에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맞죠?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얘가 얼마만큼 올라간 거야? 영 넣었을 때 얘니까 뭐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 적분을 해주면 된다는 소리죠. 자, 이 값이 뭐가 된다고요? 삼분의 십일이 된다는 것을 뜻한다. 그쵸? 얘네 정리부터 해볼까요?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사 에이니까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을 적분한 게 삼분의 십일이다. 그러면 적분해주면 삼분의 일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제곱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의 x를 적분한다. 뭐 이부터 삼까지. 이게 삼분의 십일 계산해주면 a는 이가 나오고 자동으로 b도 이니까 둘이 더하면 정답은 뭐 사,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이 유형이 되게 어렵게 나왔는데, 그쵸? 지금은 그나마 좀 쉽게 계산이 돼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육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가조건 에프프라임엑스를 적분했더니 지프라임엑스 플러스 integral 육 엑스 디엑스가 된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적분했더니 지엑스에다 x를 곱한 거 빼기 에프지엑스를 적분한 거랑 같다고 했다. 맞죠? 어, 얘네를 통해서 우리가 차수를 확인할 수 있겠다. 그쵸? 자, 일단은 얘부터 지프라임엑스는 integral을 넘겨볼까요? integral 에프프라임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를 적분한 거랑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양변을 미분하면 미분하는 게 더 복잡하다 나왔죠. Fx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대충 차수를 유추할 수 있겠다, 그쵸? 그 다음에 나 조건 한번 볼까요? 나 조건은 양변을 미분을 해봅시다. 에프엑스는 gx 플러스 x g prime x 마이너스 gx 이렇게 돼요. 어, 얘 없어지고 x 곱하기 g prime x 이렇게 돼. 그럼 에프엑스가 g prime보다 차수가 높아. 그러면 자동적으로 얘를 통해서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으로 시작하는 이차함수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쵸? 뒤에는 뭔지 몰라. 이렇게 되겠죠. 나 그러면 빼주면 g prime x는 ax 플러스 뭐 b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둘 수 있을 거고, 여기다가 곱해줬더니 fx 나와야 되니까 반대로 ax 제곱 x g prime x가 그 다음에 bx 플러스 cx 이렇게 되겠죠. 자, 얘네 두 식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 그쵸? 그러면 a가 삼이 될 거고요. 나 a가 삼이면 b는 영이 될 거고 c도 영인가? 이거는 모르겠다, 그쵸? 자, a가 삼이면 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b는 뭐나? 여기다 x가 곱해진 거니까 삼 엑스 제곱에 b 플러스 c의 x 플러스 뒤에는 없다, 맞죠? 그럼 b가 영이야. 없어지고 c는 뭐가 돼야 돼? 얘는 아직 확인이 안 된다, 그쵸? 그거 조건을 주려고 에프 일이랑 지 일이 같다고 했네요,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적분을 해줘야 되니까 gx, 일단 에프엑스는 아니 c 얘는 삼이다, 그쵸? 이게 삼이 돼야 같겠죠? 그러면 자, 여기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g prime x는 삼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gx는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그 다음에 또 다른 적분상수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일 넣었을 때 똑같다. 영 하면 얘는 육이고요. 얘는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삼이 되겠네. 따라서 gx가 정리가 됐다, 그쵸? gx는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 그러면 지이를 구하라고 했다, 그쵸? 이는 사니까 육, 그 다음에 육 플러스 이분의 삼, 십이니까 이분의 이십사, 이분의 이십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 다항함수라는 조건을 줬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엑스, 지엑스의 차수를 맞춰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